네, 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여비티비의 여비입니다. 오늘은요, 제가 이렇게 캠을 켜서, 어, 캠 아닌가? 아무튼 이렇게 화면으로 찾아뵙게 되었는데요. 오늘은 클래시 로얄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. 저 계정은 아니고요. 네, 빌려왔고요. 일단은 패드는 저 거예요. 일단 여기 덱을 한번 짜보려고 합니다. 덱 추천해주세요. 덱을 모르겠어요. 네, 어, 오늘은 전설 덱을 한번 전설, 전설을 최대한 많이 껴볼까 하는, 어, 그렇게 해보려고 하는데요. 일단 뭘 껴볼까? 잠깐만, 뭘 껴볼까, 뭘 껴볼까, 뭘 껴볼까? 네, 음, 네, 어, 그러면 일단은 스파키, 아니, 스파키 말고 무덤을 낄게요. 무덤. 무덤 끼고. 전설 덱은 아니에요. 완전 순수 백 퍼센트 전설 덱은 아닐 거고. 어, 램라이더 넣고, 그 다음에 스파키, 스파키 넣고, 뒤에다가 도도까지 붙여주는 그렇게, 어, 어떤 거를 느낄까요? 네, 이렇게 한번 이 덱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처음 만든 덱이라서 과연 좋을지는 모르겠는데 바로 가보도록, 가-, 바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대 전투 킹매치로 들어갈게요. 바로, 오, 빨리 되네요, 오늘은. 네, 이렇게 좀 치우자. 네, 이렇게 됐네요. 어, 어디 보자. 어, 나 하나만 모르는데. 잠시만. 램라이더로 구속부터 시키고, 감전 찌릿. 여기다가 이거 어그로 한번 끌어줄게요. 아, 근데 저가, 저가 이거 클로를 잘 못해요. 박쥐를 이렇게 왜 깔아? 스파키 뒤에다 깔고 나가요. 빨리 공격 찬스가 있어야 되는데 지금 스파키 깔고 이렇게 가는 덱이거든요. 팔까지 모을 때 저기 안 내면 바로 가도록 하겠습니다. 왼쪽 타워는 지금 피가 없으니까 오른쪽 타워를 공격을 할게요. 네. 그 다음에 도둑을, 무덤? 무덤 깔아, 어? 무덤을 깔아주도록 하겠습니다. 상대 왜 아무것도 안 내? 나갔나봐요. 왜 나갔지? 어, 뭐야, 광고. 네, 이렇게, 어, 상대를 발릴 수 있는 덱입니다. 이 대 전투에서 정말 유용해요. 어, 뭐 이렇게 오늘 플레이를 한판 해봤는데요.
어, 뭐라고 해야 되지? 이 되게 좋은 것 같아요. 상대, 어, 우리 편이 너무 잘해줘가지고, 근데 상대팀이 좀 못한 것 같아요, 이번은. 지금 아레나가 낮은 것도 나, 낮은 거 아니야, 낮진 않, 낮지도 않아요. 근데 이렇게 한 거 보면 상대가 못한 거겠죠? 네, 그러면 다음에 어, 또 게임 영상으로 찾아뵙게 될 것 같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꾹 눌러주시고, 한 번만 눌러주세요. 그냥 눌러주고 가도 제, 상관은 없으시잖아요, 제발. 왜 뭐하냐? 죄송합니다. 다음, 다음번에도 게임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.